안녕하세요, 안소땡입니다. 오늘은 저의 썰을 가지고 왔고요. 오늘 풀 썰은 저의 아찔했던 썰 2탄 가지고 왔습니다. 이번 썰들은 좀 매워요. 맵고 아찔하고 자극적이고 난리 부르스 썰들이거든요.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빈티지샵 다닐 때 있었던 일이거든요. 제가 빈티지샵을 동묘에서 다녔었어요. 제가 일하는 빈티지샵 근처에 카페가 하나 있었거든요. 그 카페에 할아버지들이 엄청 많았었어. 항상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커피를 사러 가면은 거기에 항상 보시던 할아버지분들이 약간 정모 모임처럼 그렇게 삥 둘러 앉아가지고 항상 계셨단 말이야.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할아버지들도 내 얼굴을 알고 나도 그 할아버지들 얼굴을 알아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할아버지들 앉아있는 그 테이블에 앉아서 스몰 토크하고 이런 식으로 지냈었거든요. 그 할아버지들이랑. 근데 저 말고도 저랑 같이 일하는 언니도 그 할아버지들이랑 친해져가지고 그 언니랑 저랑 할아버지들이랑 이제 막 스몰 토크 나누는 그런 사이였었어. 평소와 다름없이 내가 커피를 사려고 그 카페를 가서 커피 주문하고 커피 나오는데 시간 좀 걸린다고 해서 저는 밖에 나와서 이제 기다렸죠. 근데 그때도 이제 할아버지들이 밖에서 정모를 하고 계셨었거든요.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좀 친하게 지냈으니까 그냥 커피 기다릴 겸 그 할아버지들이 있는 벤치에 나도 합석을 해서 막 스몰 토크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. 할아버지들이 많은 그 중에서도 대빵 할아버지가 있었었거든요. 딱 봐도 아, 저 할아버지가 대빵 할아버지구나 라고 느껴지는 그런 바이브가 나는 그런 분이셨어. 할아버지들 중에서도 나랑 언니가 그 대빵 할아버지랑 가장 친했었어. 지금 말하는 썰 사건에는 언니는 없었고 저 혼자 이제 있었던 상황이었었거든요. 대빵 할아버지랑 막 얘기를 하는데 점점 약간 이야기의 흐름이 좀 거지같이 <laughs> 흘러가는 거야. 처음에는 막 평상시에 하는 그런 스몰 토크를 하다가 뒤로 갈수록 약간 조금 기분 나쁜 이야기의 흐름으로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. 그 내용이 어떤 거였냐면은 처음에는 막 아, 주변 친구들 뭐 지금 다 일을 하냐, 내 친구들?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그래서 아, 네, 제 친구들 뭐 다 일하죠 얘기를 했어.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아니 뭐 주변에 혹시 뭐 원조교제 하는 애들이나 뭐 그런 애들이 없냐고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.
내 주변에 없으니까. 그래서 네? 제 주변에는 없어요. 내가 막 이제 이렇게 말을 했어. 얘기를 하는데 계속 그 원조교제에 대해서만 나한테 계속 말을 하는 거야. 막 그러면서 아이들은 사람들은 젊은 여자들 보면은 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다. 약간 좀 그런 성적인 발언을 저한테 엄청 쏟아냈거든요. 내가 점점 무서워지기 시작하는 거야. 그 자리가. 앉아서 계속 들을 수가 없잖아. 내가 앉아서 이걸 계속 들으면은 이 할아버지가 나한테 계속 그 원조교제에 대해서만 강의? 강의 아닌 강의였어. 그런 거를 나한테 계속 말할 것 같아가지고 아, 제 주변에는 없다. 그런 친구들 없다 하고 이제 일어나려고 하는데 그 할아버지가 아, 그 잠깐만 앉아봐 앉아봐 이러는 거야 나한테. 그래서 내가 왜요? 이러니까 아예 앉아보라고 해가지고 앉았어. 일단은 뭔가 내가 여기서 벗어나려면 이 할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일단은 내가 해줘야 될 것 같은 거야. 그래야 내가 무탈하게 그 자리에서 나올 수 있겠는 거예요. 근데 그 할아버지가 제가 일하는 매장이 어딘지 다 알고 있었던 상황이었었거든요. 딱 앉았어. 앉았는데 나한테 전화번호를 알려달라는 거야. 근데 내가 여기서 진짜 내 전화번호를 주면은 진짜 으싸고가 일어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전화번호는 왜요? 이러니까 아니 뭐 혹시라도 나중에 이런 쪽에 뭐 관심 있는 친구가 생기거나 이런 일 할 의향이 있는 친구가 생기면 자기한테 연락을 달라는 거야. 아, 그래서 내가 진짜 그 얘기 듣고 진짜 개토 쏠려가지고 하면서 막 망설이고 있었어. 이 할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해주지 않으면 이 자리에서 못 벗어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전화번호 알려달라고 해서 제 번호 끝자리 숫자 있잖아요. 끝자리 숫자 딱 하나를 바꿔서 알려줬어. 뭐 예를 들어서 0001이 내 원래 전화번호면 그냥 0000 이렇게 그냥 그 할아버지한테 알려줬거든요. 불러준 번호를 자기 핸드폰에 막 이렇게 입력을 하더니 바로 통화 버튼을 누르는 거야. 근데 만약에 그 통화 버튼을 눌렀는데 없는 번호입니다 이렇게 뜨면은 나 진짜 개 싸고 나는 거잖아 진짜로. 그래서 할아버지가 그 통화 버튼 누르는 거 보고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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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호 가라 제발 혼자 속으로 빌고 있었어. 근데 웬걸 진짜 신호가 가는 거야. 내가 잘못 불러준 번호로 신호가 가는 거야. 그 할아버지가 전화를 했으니까 그럼 나한테 전화가 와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그 할아버지 안 보이게 그냥 이렇게 내 쪽으로 보면서 전화 온 척을 했어. 내가 제스처를 취했지. 전화 왔네요. 약간 이런 식으로 내가 말했단 말이야 그 할아버지한테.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가 그 번호 내 번호니까 저장하고 혹시라도 뭐 그런 친구들이 있다고 하면은 자기한테 연락을 달라 이렇게 말을 해서 아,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하고 좋게 얼른 이 자리를 마무리하고 나 튀고 싶어가지고 이제 그 자리를 빠져나왔죠. 자리를 빠져나와서 내가 매장으로 걸어가는데 다리가 진짜 개 후들후들거리는 거야. 온몸이 다 이렇게 이렇게 진짜 떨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상태로 매장 들어가자마자 나랑 원래 같이 카페 가던 그 언니 말고 다른 일하는 언니가 또 한 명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언니한테 아니 제가 지금 이런 사건을 당하고 왔다 하면서 막 얘기를 하니까 언니가 그 완전 진짜 미친 또라이 아니야? 이러면서 너 그 카페에 다시는 가지마. 커피 먹고 싶으면 자기한테 부탁하라고, 가지 말라고, 얼씬도 하지 말라고. 같이 그 할아버지랑 친하다는 언니 있잖아요. 그 언니한테도 가가지고 이제 말을 했죠. 내가 지금 이런 사건을 당하고 왔다. 그러니까 언니도 조심해라. 최대한 그 할아버지들이랑 얘기하지 말고 언니도 커피만 사면 그냥 와라. 이렇게 말을 했지. 그 일이 있고 난 뒤로는 저는 그 카페를 한 발자국도 안 들였어요. 한 발자국도. 근처를 가지를 않았어. 그 일이 있고 나서 내가 매장에서 일을 하는 게 너무 무섭고 불안한 거야. 혹시라도 이 할아버지가 찾아올 수도 있으니까 내가 어쨌든 전화번호를 다르게 준 거잖아요, 그 할아버지한테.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가 매장에 와가지고 나한테 이거 번호가 다른데 뭐냐, 이게 뭔 상황이냐 이렇게 물어볼까봐 나는 그게 너무 무서워서 거의 숨어 다니듯이 내가 일을 하고 있었어. 그 매장에서. 평소와 다름없이 그렇게 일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지하가 있는 매장이었어요. 근데 저는 1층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었어. 카운터 쪽에서. 할아버지랑 같이 친하다고 했었던 언니 있잖아요. 그 언니가 지하에서 진짜로 와다다다다다다다 계단을 올라오더니 나한테 소땡아, 소땡아, 너 빨리 들어가 있어. 너 빨리 들어가 있어. 이러는 거야. 저희가 인스타에 옷도 올리고 이랬어가지고 커튼 안에 들어가서 인스타에 올릴 사진들을 찍는 그런 장소가 있었어. 그래서 커튼을 치면은 거기에 누가 있는지 안 보이는 그런 구조였단 말이에요. 그 커튼 안으로 빨리 들어가서 숨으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왜 그러는데, 뭔 일인데 이러니까 막 말을 안 해주고 빨리 그냥 일단 빨리 들어가라니까? 빨리 들어가 이래가지고 알았어 하고 이제 커튼 안쪽으로 내가 숨었지. 그러고 한 몇 분 지나가지고 언니가 커튼 쪽으로 와서 나와도 돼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나갔지. 언니한테 뭔 일인데 뭔데 이렇게 이제 물어보니까 언니가 아니 그 할아버지 있잖아, 대빵 할아버지. 그 할아버지가 매장에 왔었어. 아우 나 지금 말하면서도 진짜 소름 개돋아. 그러니까 내가 우려했던 상황이 진짜 다가왔었던 거야. 진짜 온몸에 소름이 쫙 돋으면서 그 할아버지가 뭐래 언니한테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니 왜 요즘 나 안 보이냐고, 소땡이 왜 요즘 안 보이냐 이러면서 막 물어봤다는 거예요, 언니한테. 그래서 언니가 그냥 아싸리 그만뒀다고 이렇게 말을 했대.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도 맨날 그렇게 카페에 밥 먹듯이 오던 애가 어느 날부터 안 보이니까 아예 그냥 매장을 찾아온 거야. 그래서 아 내가 여기서 일을 못 다니겠다 라는 판단이 그때 이제서야 빡 드는 거예요. 그 일이 있고 나니까 내가 더 이상 여기에서 일을 하기가 너무 무서운 거야. 어떻게 일을 해. 또 그 할아버지가 언제 찾아올 줄 알고. 이제 그 빈티지 샵을 바로 그만뒀죠. 그리고 두 번째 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썰은 제가 초등학교 때 일어났던 썰인데요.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엄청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한 명이 있었어요. 그 친구랑 같이 학교 끝나고 걸어가고 있었다? 걸어가고 있었는데 우리 옆쪽으로 차가 한 대가 갑자기 쓰더니 창문이 찍 하고 내려가는 거야. 그래서 나랑 친구도 가다가 차 문이 이제 내려가니까 뭐지 하고 우리도 섰지. 차 안을 봤는데 어떤 아저씨가 한 명 타 있었거든요. 그 아저씨가 저희한테 아니 여기 근처에 혹시 병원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거기가 병원이 조금 많았던 거리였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내가 아저씨한테 여기 병원 많다. 저기도 있고 막 저기도 있고 막 이렇다 하면서 이제 막 얘기를 하고 있었지. 이 아저씨가 안 가고 계속 우리 옆에 서 있는 거야. 근데 우리는 이제 병원 알려줬고 우리의 임무는 마쳤으니까 그래서 이제 가려고 했다? 그랬더니 아저씨가 차에서 갑자기 우리를 또 막 이렇게 부르더니 아니 아저씨가 사실은 이러면서 막 뭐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그게 그 남자분들의 그 소중한 부위 그거였거든요. 아니 아저씨가 사실 이러면서 막 그거를 막 이렇게 흔들면서 우리한테 보여주는 거야. 미친 새끼가. 바지는 아예 안 입고 있었고 그냥 완전 하의 탈의에다가 소중한 부위 있잖아요. 소중한 부위에 붕대 있죠 여러분. 붕대. 붕대를 그 소중한 부위에 이렇게 다 감싸고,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 소중한 부위를 우리가 봤긴 봤는데 다 가려진 그것만 본 거지. 소중한 부위 거기에다가 붕대를 이렇게 감아놨던 거야 그 아저씨가. 그 붕대 감긴 소중이를 막 우리한테 미친놈이 막 보여주면서 아니 아저씨가 사실 여기가 다쳐서 그러는데 이것 때문에 병원을 찾고 있었던 거라고 하면서 우리한테 막 그거를 보여주는 거야. 그때는 내가 진짜 뭐가 잘못된 건지 몰랐어요. 너무 어리기도 했었고 진짜 나는 그때 아, 이 아저씨가 진짜 다치셨나 보다. 그래서 우리한테 진짜 병원을 물어봤던 거구나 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었지 그때는. 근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완전 개또라이 미친놈이잖아. 그러니까 어린애들 골라가지고 일부러 그딴 짓 한 거잖아요. 거의 30, 40대 돼 보이는 아저씨였는데 그 아저씨가 그 소중이를 다쳤을 때 어디 병원을 가야 되는지 모르는 게 말이 되냐고. 비뇨기과를 가야 된다는 걸 모르는 게 말이 돼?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병원 알려줘서 고맙다 이러면서 미친 새끼가 창문 올리고 가더라고요. 이렇게 오늘의 썰들도 마무리가 되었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의 썰도 항시 기다리고 있으니 재밌는 썰들이 있으시다면 제 여기 메일로 여러분들의 썰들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